수천만 원대 문신용 바늘과 불법 마취크림을 밀수한 일당이 검거됐습니다. 국내 약품 허용 기준치를 훌쩍 넘은 데다 독성이 5배 강한 위험 성분이 들어있어 치명적인 부작용을 유발하는 제품도 있었는데요. 이 일당, 이 제품들을 샴푸와 비누로 위장해 들여와 국내 100여 곳에 유통시켰습니다. 김인아 기자입니다.
경북 구미의 한 문신 가게를 세관 직원이 급습합니다. 곳곳에 마취크림이 보이고 다른 문신 도구들도 놓여져 있습니다.
부성이는 영장 집행하고 일단 내가 영상 찍는 것까지는 뭐 건드지 마.
같은 날 급습한 경북 칠곡의 매장도 마찬가지. 마취크림과 바늘이 줄줄이 적발되는데도 직원들은 뻔뻔합니다. 30대 남성 등 7명은 지난해 6월부터 12월까지 태국에서 마취크림과 문신용 바늘 15,000개, 시가 7,400만 원 상당을 해외 직구를 통해 국내로 들여왔습니다.
수입 요건이 면제되는 물품인 샴푸, 비누 등을 자가 사용하는 것처럼 하여 수입 신고하였습니다.
이 같은 수법으로 밀수한 마취크림을 공식 승인을 받은 정상 제품인 것처럼 홍보하며 전국 100여 곳에 유통했습니다. 2,000원에 사들인 뒤 7배 가격으로 팔아 단 6개월 만에 5억 원 상당의 부당 이득을 취했고 유튜브 등을 통해 추가 판매하려고 했습니다. 더 큰 문제는 이들이 밀수한 크림이 치명적인 부작용을 유발하는 위험한 제품이었다는 겁니다. 식약처 허가를 받은 제품보다 전체 마취 성분 함량이 1.5배로 기준치를 초과한 데다 마취 효과와 독성이 5배 이상 강해 중추신경계 부작용이 큰 테트라카인 성분이 함유돼 있었습니다.
홍반, 피부 변색, 중추신경계에 치명적인 부작용을 유발하기 때문에 국내에서 마취 용도로 사용되지 않는 물질로 특별히 주의가 필요한 물질로.
부산세관은 관세법과 약사법 위반 등의 혐의로 30대 남성 등 모두 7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. MBC 뉴스 김민아입니다.